혹시 지금 시력 교정, 그냥 늘 쓰던 안경, 늘 끼던 렌즈, 그냥 그렇게 만족하고 계신가요? 오늘은 조금 특별하지만 어쩌면 여러분의 눈에 가장 완벽한 해답이 될 수 있는 하드렌즈에 대해 한번 제대로 알아보려고 합니다. 소프트렌즈 끼면 오후만 돼도 눈이 뻑뻑하고 건조해지고 그런 경험 있으시죠? 아니면 난시 때문에 글자가 막 겹쳐 보이고 밤운전이 불편하다거나 또 매달 꼬박꼬박 나가는 렌즈 비용이 은근히 부담되거나 만약 이런 고민 한 번이라도 해보셨다면요. 오늘 이야기가 그 해답이 될지도 모릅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요. 하드렌즈가 도대체 뭔지부터 시작해서 왜 다들 선뜻 도전하지 못하는지 그 초기 허들도 한번 보고요. 하지만 그걸 이겨냈을 때 따라오는 엄청난 장점들, 그리고 생각지도 못한 비용 절감 효과까지 하나씩 따라오시다 보면 아, 이게 나한테 맞는 거구나, 아니구나, 감이 딱 오실 거예요. 자, 그럼 첫 번째 순서입니다. 하드렌즈 하면 뭔가 좀 딱딱하고 불편할 것 같고 그런 막연한 느낌부터 드시죠? 그 편견부터 싹 걷어내고 도대체 이게 뭔지 제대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혹시 옛날 생각하시면서 막 플라스틱 조각 같은 그런 거 상상하셨다면 절대 아니에요. 요즘 하드렌즈는 이름만 하드지 RGP 렌즈라고 부르는데요. 이게 뭐냐면 우리 눈이 숨을 쉴 수 있게 산소가 아주 잘 통하는 그런 최첨단 소재로 만든 거예요. 그러니까 눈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서 만든 기술의 집약체라고 할 수 있죠. 자, 근데 좋은 얘기만 할 순 없죠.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하드렌즈를 망설일까요? 바로 그 단점들. 지금부터 아주 솔직하게 하나하나 까놓고 얘기해 볼게요. 근데 너무 겁먹지는 마세요. 사실 이 단점들이라는 게요, 평생 가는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. 뭐랄까, 넘어야 할 허들 같은 거죠. 딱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, 적응 기간이 좀 필요하고요. 두 번째, 처음 살 때 돈이 좀 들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걸 잘 맞춰줄 전문가를 찾아야 한다는 거. 딱 이 세 가지만 넘으면 됩니다. 네, 맞아요. 아마 이게 가장 큰 벽일 거예요. 바로 이물감. 처음 끼면 눈에 뭐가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들거든요. 솔직히 말해서 많은 분들이 바로 이 단계에서 아, 못하겠다 하고 포기하세요. 그만큼 처음엔 좀 불편할 수 있다는 거, 이건 꼭 아셔야 해요. 그리고 두 번째 허들. 하드렌즈는요, 그냥 가게 가서 이거 주세요 하고 살 수 있는 기성복이 아니에요. 내 눈에 딱 맞게 제작하는 맞춤 정장 같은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걸 제대로 측정하고 처방해 줄 수 있는 전문가를 만나는 게 정말 중요해요. 근데 이런 전문가를 찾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을 수 있다는 점도 미리 알아두시면 좋습니다.
자, 그럼 이런 불편함과 번거로움을 감수할 만한 가치가 있냐고요? 당연하죠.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. 이 힘든 허들들을 딱 넘었을 때 우리 눈이 받게 될 그 엄청난 보상, 하드렌즈의 강력한 장점들을 한번 알아볼까요? 이 표를 보시면 바로 감이 오실 거예요. 소프트렌즈랑 하드렌즈, 뭐가 다른지 딱 비교해놨죠. 다른 것도 있지만 딱 두 가지만 보세요. 바로 눈 건강이랑 난시 교정. 이 두 분야에서는요, 하드렌즈가 뭐랄까 거의 압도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거 바로 눈 건강이죠. 소프트렌즈 오래 끼시면 눈이 건조해지는 분들 많잖아요. 이게 렌즈가 눈의 수분을 뺏어가서 그렇거든요. 근데 하드렌즈는 재질 자체가 달라서 오히려 건조증을 완화시켜줘요. 그래서 아, 나는 안구건조증 때문에 렌즈는 절대 못 껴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한테는 정말 희소식이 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난시, 혹시 난시 심한 분들 계신가요? 밤에 운전하면 불빛이 막 번져 보이고 글씨가 겹쳐 보이고 진짜 불편하잖아요. 이런 분들한테 하드렌즈는 거의 혁명 수준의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어요. 세상이 이렇게 선명했나 싶을 정도로 시력의 질이 확 올라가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. 여기에 보너스 같은 장점이 하나 더 있어요. 이게 렌즈가 좀 단단하다 보니까 우리 눈의 각막 모양을 살짝 눌러서 잡아주는 효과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근시가 더 나빠지는 걸 막아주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. 물론 이게 모두에게 나타나는 건 아니지만 특히 아이들이나 젊은 분들한테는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이죠. 자, 이제 가장 현실적인 문제, 바로 돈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. 하드렌즈 처음 가격 들으면 솔직히 헉 소리가 나올 수 있어요. 비싸거든요. 하지만 여기서 아주 놀라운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. 장기적으로 보면 말이죠.
네, 보시는 것처럼 초기 비용이 만만치 않죠. 보통 한 30만 원에서 60만 원 정도 하니까요. 매달 몇만 원씩 내는 소프트렌즈랑 비교하면 당연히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. 이 가격 때문에 아, 그냥 쓰던 거 써야겠다 하고 돌아서는 분들도 많고요. 하지만 이게 이야기의 끝이 아니라는 거.
자, 바로 여기가 반전 포인트입니다. 우리가 매달 쓰는 원데이 렌즈, 하루에 한 쌍씩, 한 달이면 거의 10만 원 가까이 나가죠? 이걸 2년 동안 쓴다고 생각해 보세요. 200만 원이 훌쩍 넘는 돈이에요. 그런데 하드렌즈는요? 한 번 사면 관리만 잘하면 2년, 길게는 3년까지도 쓰거든요. 계산해보면 어때요? 1년만 지나도 이미 하드렌즈가 훨씬 더 싸지는 거죠. 완전 경제적인 선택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. 초기 비용은 비싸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훨씬 저렴하다. 당장 나가는 돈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.
자, 이제 장점, 단점, 그리고 비용 문제까지 다 살펴봤습니다. 결국 어떤 선택을 할지는 여러분의 몫이겠죠. 과연 하드렌즈가 나에게 정말 맞는 선택일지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
자, 한번 체크해 보세요. 나는 난시가 좀 심한 편이다. 소프트렌즈만 끼면 눈이 너무 건조하고 피곤하다. 나는 다른 것보다 내 눈의 장기적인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. 그리고 매달 렌즈값 나가는 게 좀 아깝다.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라도 어? 내 얘긴데? 싶으시다면 하드렌즈를 진지하게 한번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그럼 이제 뭘 해야 할까요? 가장 중요한 다음 단계는요. 이걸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를 찾아가는 거예요. 오늘 제가 드린 정보를 바탕으로 하드렌즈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안과나 안경원에 가셔서 제 눈이 하드렌즈에 맞을까요? 하고 꼭 상담을 받아보시는 겁니다. 이게 필수예요.
자, 마지막으로 이 질문 하나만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. 내 눈에 가장 중요한 가치는 과연 무엇일까? 지금 당장의 편안함일까? 아니면 앞으로 평생 써야 할 내 눈의 건강과 선명함일까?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답이 앞으로의 길을 정해줄 겁니다.